안녕하세요. 십일월 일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의 주요 소식입니다. 홍콩 정부가 삼십일일 가상자산 발전을 위한 성명을 발표하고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가 홍콩에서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홍콩 정부는 가상자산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 홍콩 정부는 필요한 규제를 추가하거나 완화하는 방안을 적절한 시기에 발표할 예정인데요. 또 홍콩 증권선물위원회는 새로운 라이센스 제도에 따라 개인 투자자가 가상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적절한 범위에 대한 논의를 시작할 예정이며 홍콩 통화청도 조만간 스테이블 코인 규제에 대한 윤곽을 공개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폴찬 홍콩 재무장관은 우리는 이번 성명서를 통해 가상자산에 대한 홍콩의 비전과 전략, 규제 시스템 등에 대한 태도와 입장을 분명히 밝혔으며 글로벌 가상자산 사업이 국제 금융 중심지인 홍콩의 위상을 백 퍼센트 활용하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구월 말 기준 올해 미국 특허청에 접수된 엔에프티 및 메타버스 관련 상표 출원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약 이 점 칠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 코인포스트는 crypto winter로 불리는 약세장 속에서도 대기업들의 암호화폐, 엔에프티, 메타버스 관련 상표 등록은 지속되고 있다며 최근 미국 결제 대기업 비자는 두 건의 상표를 출원했고 웨스턴 유니언도 지난 십팔 일 세 건의 관련 상표를 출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아일랜드에 자회사를 설립했습니다. 한 미디어는 자회사 이름은 바이낸스 글로벌 소싱이며 자오창펑이 임원진의 이름을 올린 것으로 파악됐으며 앞서 자오창펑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는 유럽 본부로 아일랜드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아울러 바이낸스는 미국 대형 수탁은행 스테이트 스트리트 은행 출신인 칼 롱을 아일랜드 운영이사로 영입하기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칠레 대형은행 비씨아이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계좌 개설이 가능한 프로토콜을 개발하고 현지 암호화폐 거래소 부다에 은행 계좌 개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다는 칠레 최초의 은행 계좌를 개설한 거래소가 됐는데요. 앞서 코인니스는 칠레에서 핀테크 암호화폐 관련 활동을 규제하기 위한 법안이 하원에서 가결돼서 가브리엘 보리치 대통령의 서명만 남겨둔 상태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비트코인은 향후 십 년 안에 자산 클래스계의 새로운 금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 그는 일반적으로 지금과 같은 거시경제 불황 시기에는 안전자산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비트코인 전망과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